지난 시간에는 크라임 신디케이트가 지구로 오게 되는 과정을 그리고 있는 트리니티 워 이벤트 중 세 명의 죄인이 각각 팬텀 스트레인저와 퀘스천, 판도라로 거듭났고 판도라의 상자로 인해 슈퍼맨이 살인을 저지르는 이야기까지 전해드렸는데요. 오늘은 살인을 저지른 슈퍼맨과 판도라의 상자를 사이에 두고 각자의 목적에 따라 팀을 나누어 치열하게 싸우는 내용이 펼쳐집니다. 특히 오늘 영상은 저스티스리그 다크의 멤버이자 가장 인기가 많은 존 콘스탄틴의 이야기를 비롯해 다양한 히어로들의 갈등이 그려지기 때문에 더욱 재미있게 감상할 수 있을 것 같네요. 그럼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슈퍼맨이 닥터 라이트를 죽이면서 저스티스리그와 제이엘에이는 치열한 전투를 시작합니다. 그리고 이 소식이 빠르게 뉴스에 전파되면서 슈퍼맨이 닥터 라이트를 죽였다는 사실이 전 세계에 퍼졌고 뉴스를 보고 있던 의문의 인물은 그것을 흐뭇하게 바라보죠. 또한 미래를 내다보는 능력자 마담 제너디는 다른 사람에게 미래를 경고하는 것을 방지한다는 명목으로 시크릿 소사이어티 멤버인 플라스틱에게 납치되고 의문의 남자는 드디어 시크릿 소사이어티가 활약할 때가 되었음을 느끼고 기뻐합니다. 그리고 오래전부터 머리에 떠오르는 물음표를 따라 악당들을 처단하고 다녔던 퀘스천은 또다시 물음표가 떠오르자 해답을 찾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고 판도라와 팬텀 스트레인저 역시 자신들의 목적을 위해 본격적으로 활동을 개시합니다. 한편 저스티스리그와 제이엘에이의 싸움은 더욱 치열해졌고 그로 인해 상황은 최악으로 치닫는데요. 바로 그때 자신부터 가두라는 슈퍼맨의 목소리가 널리 퍼지면서 급히 전투가 중지됩니다. 그리고 슈퍼맨은 자신이 사람을 죽였다는 사실을 괴로워하며 슬픔에 잠기는데요. 이 소식을 전해들은 아만다 월러는 슈퍼맨 덕분에 저스티스리그가 통제 불능에 가까운 조직이라는 것이 드러났다며 기뻐하며 파이어스톰에게 크립토나이트 제작을 의뢰하죠. 한편 배트맨은 스스로 감옥에 갇힌 슈퍼맨이 계속 기침을 하자 최강의 존재가 기침을 한다는 소리는 못 들어봤다며 그의 몸 상태를 걱정스럽게 물어보는데요. 슈퍼맨은 몸 상태보다 자신이 죽인 닥터 라이트의 정보를 먼저 요구했고 배트맨은 닥터 라이트가 평소 자신의 능력을 완전히 통제하지 못하고 있었다는 사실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이 정보를 바탕으로 닥터 라이트가 비참하게 죽임을 당했다는 사실을 알게 된 슈퍼맨이 비통한 심정으로 그에게 가족이 있냐고 물어보자 배트맨은 그에게 아내와 세 명의 딸이 있다고 전해주었고 슈퍼맨은 더욱 절망에 빠지는데요. 바로 그때 원더우먼이 나타나 슈퍼맨에게 이런 정보를 전해준 배트맨을 나무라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그들의 대화를 통해 원더우먼이 왔다는 것을 깨달은 슈퍼맨은 자신의 청력까지 문제가 생겼다는 것을 슬퍼했고 그를 애처롭게 바라보고 있던 원더우먼은 슈퍼맨을 안심시키며 배트맨에게 말합니다. 얼마 전 판도라가 강제로 슈퍼맨에게 판도라의 상자를 건네준 적이 있었고 그 때문에 슈퍼맨이 폭주한 적이 있었다고 말이죠. 그리고 원더우먼은 판도라의 상자를 조사해 슈퍼맨을 구해야 된다고 주장하는데요. 애초에 초자연적인 현상을 신뢰하지 않고 있었던 배트맨은 그것보다 과학적인 수사로 슈퍼맨의 무죄를 밝혀야 된다면서 그녀의 주장을 무시했고 그렇게 원더우먼과 배트맨은 각자의 방식대로 사건을 조사하기 시작하죠.
원더우먼은 올림푸스 십이 신이자 대장장이와 불꽃, 화산의 신인 헤파이스토스가 판도라의 상자를 만들었다고 판단하고 진실의 올가미를 이용해 그를 신문하는데요. 헤파이스토스는 판도라의 상자는 올림푸스 신들도 모르는 곳에서 왔고 그 상자의 비밀을 풀기 위해 오랫동안 연구했다고 털어놓습니다. 그리고 올림푸스 신들의 지배를 받지 않은 마법을 이용해 상자를 열려고 시도했지만 겁이 난 그들은 결국 판도라를 이용해 상자를 열었다고 말하죠. 게다가 헤파이스토스가 상자를 발견하면 수수께끼를 풀 생각하지 말고 무조건 박살내야 된다는 말까지 하자 원더우먼은 최강의 존재를 타락시키고 신들도 모르는 힘을 보유하고 있는 판도라의 상자에 더욱 의문을 가집니다. 그리고 이 세상에서 마법에 관해서만큼은 최고의 실력을 가지고 있는 저스티스리그 다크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하는데요. 존 콘스탄틴은 납치된 마담 제노드를 찾는 일이 더 시급하다며 원더우먼의 제의를 단호하게 거절해버리죠. 그러자 분노한 원더우먼은 콘스탄틴을 들어올리며 이 세상에서 슈퍼맨의 일만큼 중요한 게 없다면서 화를 냈고 다른 멤버들도 판도라가 마담 제노드의 납치 사건과 연관이 있을 수 있다면서 원더우먼의 편을 들어주자 결국 콘스탄틴은 원더우먼과 함께 판도라를 찾기로 결심합니다. 그 무렵 배트맨 일행은 닥터 라이트의 시체를 부검하다가 팬텀 스트레인저를 만나는데요. 팬텀 스트레인저는 지금 원더우먼이 저스티스리그 다크를 찾아가 도움을 요청했고 그들이 판도라를 찾으면 모두 죽게 될 것이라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줍니다. 그리고 배트맨이 원더우먼을 막기 위해 새로운 팀을 결성하면서 팬텀 스트레인저 팀이 완성되죠. 한편 제이엘에이 리더인 스티브 트레버 대령으로 자신의 모습을 감춘 퀘스천은 감옥에 갇혀있는 슈퍼맨을 찾아와 말합니다. 닥터 라이트를 죽인 범인은 따로 있고 자신이 그것을 증명할 수 있다고 말이죠. 그렇게 퀘스천의 도움으로 감옥을 탈출한 슈퍼맨은 자신을 막아서는 사이보그에게 닥터 라이트가 죽던 날 정신을 조종하는 능력을 가지고 있는 닥터 사이코가 그 근처에 있었다는 충격적인 소식을 전해 듣는데요. 슈퍼맨을 잠재적인 적으로 인식하고 있던 아만다 월러는 당연히 슈퍼맨의 말을 무시한 채 그를 즉시 체포하라는 명령을 내리죠. 그리고 슈퍼맨을 지지하는 히어로와 아만다 월러의 군인들과의 전투가 벌어지는데요. 그 순간 슈퍼맨이 전쟁을 이탈하면서 그렇게 또 하나의 퀘스천 팀이 완성되죠. 원더우먼은 배트맨이 히어로들과 나타나자 판도라의 상자를 찾고 그 비밀을 밝혀야 된다고 주장하는데요. 팬텀 스트레인저는 슈퍼맨과 판도라의 상자는 아무 상관도 없다며 그들을 분열시켰고 분노한 원더우먼은 진실의 올가미를 이용해 팬텀 스트레인저를 신문합니다. 하지만 팬텀 스트레인저가 슈퍼맨에게 일어난 일을 하나도 밝히지 못하자 원더우먼은 정체를 알 수 없는 팬텀 스트레인저를 믿지 말고 자신과 함께 판도라를 찾아야 된다면서 다시 한번 히어로들을 설득하는데요. 콘스탄틴은 샤잠에게 이 모든 시작점은 당신 때문에 이루어졌고 칸타크에 간 이유와 진정한 정체를 알고 있다고 속삭입니다. 그리고 이들은 어떤 일에 휘말렸는지도 모른 채 싸우고 있지만 자신은 이런 사건을 아주 잘 알고 있기 때문에 당연히 해결책도 존재한다고 말하죠. 그렇게 콘스탄틴은 세상을 구하자는 말로 샤잠을 구워 삶았고 애초에 이 상황이 마음에 안 들었던 샤잠은 조용히 그를 따라 나섭니다. 하지만 그들이 사라진지도 모른 채 서로의 주장만을 내세우던 원더우먼 일행과 배트맨 일행은 결국 의견을 좁히지 못했고 이것은 곧바로 전투로 이어지려고 했는데요. 바로 그때 배트맨과 함께했던 자타나가 원더우먼의 편으로 돌아서면서 그대로 원더우먼 일행은 사라졌고 그제서야 샤잠과 콘스탄틴이 사라졌다는 것을 깨달은 배트맨 일행은 상황이 복잡해졌다는 사실을 깨닫고 당황하죠. 한편 샤잠을 꼬드겨 뉴욕의 한 술집으로 데려온 콘스탄틴은 마법의 힘을 가지고 있는 샤잠이 판도라의 상자를 열면 우주의 모든 마법이 혼란해질 것을 우려해 그를 속이기로 작정합니다. 그래서 콘스탄틴은 샤잠에게 당장 마법을 풀지 않으면 심각한 위험에 처해질 수 있다면서 그를 속였고 순진한 샤잠은 아무런 의심 없이 마법을 풀어버리죠. 그리고 그 순간 목소리를 바꿔치기 한 콘스탄틴은 샤잠의 힘을 얻지만 바로 그때 콘스탄틴을 쓰러뜨리면 이 세상 마법사들을 모두 굴복시킬 수 있다고 믿고 있는 컬트 오브 더 콜드 플레임이 콘스탄틴을 공격하기 시작합니다. 그렇게 콘스탄틴은 샤잠의 힘으로 컬트 오브 더 콜드 플레임의 멤버와 치열한 전투를 벌였지만 샤잠의 힘을 자유롭게 다루지 못했던 그는 금세 위기에 처해지는데요. 그 순간 콘스탄틴의 목소리를 가지고 있는 빌리 배슨이 컬트 오브 더 콜드 플레임의 멤버를 유인하면서 마침내 존 콘스탄틴은 승리를 거둡니다. 하지만 빌리 배슨은 콘스탄틴과 똑같은 방법으로 마법의 힘을 거두어 갖고 치명상을 입은 콘스탄틴은 얼마 전 자신이 죽였던 유령의 협박을 받는 최악의 상황에 놓이게 되죠. 한편 시크릿 소사이어티의 멤버이자 무한한 삶을 살고 있던 반달 세비지는 판도라의 상자를 얻으면 세계를 지배할 수 있다는 소리를 듣고 팀원들을 이끌고 판도라를 찾아 나섭니다. 그리고 판도라와 시크릿 소사이어티의 치열한 전투가 벌어지는데요. 시그널맨과 자이겐타가 판도라에게 손쉽게 무력화되자 반달 세비지는 판도라를 직접 상대하기 시작합니다. 그리고 판도라는 죽지 않는 반달 세비지와 싸우면서 무력감에 빠졌고 이것은 곧 판도라의 패배로 이어지죠. 하지만 이것은 이 세상에서 가장 어두운 심장을 찾고 있던 판도라의 계획이었고 이미 탐욕에 눈이 멀어버린 반달 세비지는 그녀가 건네는 판도라의 상자를 아무런 의심 없이 건네받는데요. 그 순간 자신이 죽인 사람과 죄악들이 한꺼번에 그의 마음을 옥죄면서 이때부터 반달 세비지는 평생을 후회하며 사는 죄인으로 전락하게 되죠. 이렇듯 판도라의 상자는 슈퍼맨을 타락시켰고 그로 인해 다양한 팀들이 생겨났습니다. 먼저 원더우먼은 마법의 힘으로 슈퍼맨을 구하기 위해 저스티스리그 다크와 손을 잡았고 배트맨은 과학적 추론을 바탕으로 슈퍼맨을 구함과 동시에 원더우먼이 판도라의 상자를 찾지 못하도록 팬텀 스트레인저와 손을 잡았죠. 그리고 슈퍼맨은 자신이 죽인 닥터 라이트의 진범을 찾기 위해 퀘스천과 손을 잡았고 판도라는 판도라의 상자를 열어 세상의 악을 소멸시키려고 하는데요. 판도라를 어머니라 칭하며 수많은 죄를 저질렀던 일곱 개의 죄악은 자신들을 지키고 판도라를 막기 위해 움직이기 시작했죠.
즉 트리니티 워는 슈퍼맨과 배트맨, 원더우먼을 가리킴과 동시에 죄악의 트리니티라 불리는 세 명의 인물들인 판도라와 팬텀 스트레인저, 퀘스천, 그리고 저스티스 리그와 저스티스 리그 다크, 저스티스 리그 오브 아메리카의 전투를 그리고 있는 초대형 이벤트인데요. 다음 시간에는 이들의 본격적인 활약과 그들 뒤에 숨겨져 있는 거대한 음모가 밝혀질 예정이니 많은 기대 부탁드립니다. 지금까지 heparazzi였습니다.